<laughs> 예, 아, 캠퍼스 오니까 너무 좋네요. 보니까 외국인들도 가끔 보이고, 그리고 연인들의 또 웃음소리도 들리고 서로 재밌게 또 대화를 하고 있는 모습도 참 보기 좋습니다. 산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앉으셔가지고 지금 오리도 보고 있네요. 오리도 여기서 가장 평화로운 광경인들인데, 가장 평화로운 모습은 이 오리가 자기 깃털을 이렇게 딱 비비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너무 작아서 안 보이니까. 예. 그런 모습입니다. 여기 실록 한번 보실래요? 실록 쭉 보면은, 예, 아, 예, 아, 이제 봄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이 봄봄봄, 아, <laughs> 저 뒤에서 또 노래 부르면서 학생들이 3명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참 좋습니다. 제가 바위섬 한번 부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문자 안 왔어? 전 전국적으로 지금, 어, 아니야, 아니야. 전국. 그리고 나는 동작부터 저기였어.
<laughs> 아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신나게 또 기쁘게 이 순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